안녕하세요, 푸쿠푸쿠푸입니다. 오늘은 포르자 호라이즌에서 최고속도가 가장 높은 두 차량 코닉세그 제스코와 헤네시베놈 F5 중 누가 더 쓸만한지 비교해 보겠습니다. 바로 가시지요. 먼저 두 차량의 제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닉세그 제스코의 경우 브이에잇 twin turbo 엔진의 후륜 구동, 배기량은 오 리터, 천이백구십팔 마력, 백이십이 토크, 천사백이십 킬로그램, 제로백은 이 점 팔 초이며 최고속도는 약 사백오십칠 킬로미터입니다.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헤네시베놈 F5의 경우 브이에잇 twin turbo 엔진의 후륜 구동, 배기량은 육 점 오 리터, 천팔백사십이 마력, 백육십오 토크, 천삼백팔십오 킬로그램, 제로백은 이 점 사 초이며 최고속도는 약 사백팔십구 킬로미터입니다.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순정 제원만 놓고 보면 헤네시 베놈이 더 빠릅니다만 포르자에서는 튜닝이 가능합니다. 튜닝 이후 실질적인 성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코닉세그 제스코의 경우 평지에서 약 사백팔십구 킬로미터, 내리막에서는 사백구십육 킬로미터까지 나옵니다. 헤네시베놈 F5의 경우 평지에서 약 사백구십이 킬로미터, 내리막에서는 사백구십사 킬로미터까지 나왔습니다. 전체적으로 두 차량의 차이가 크지 않았지만 헤네시베놈 F5의 경우 순정과 큰 차이가 없었는데요. 왜 큰 변화가 없었을까요? 정답은 튜닝 항목에 있었습니다. 제스코는 튜닝 시 레이스용 twin turbo를 장착할 수 있지만 베놈 F5의 경우 출력을 올릴 parts가 없습니다. 그렇기에 베놈은 순정 상태에서 튜닝을 한다고 해도 크게 달라질 부분이 없으며 제스코는 레이스용 twin turbo로 인해 튜닝 시 potential이 조금 더 높습니다. 또한 제스코는 약 구천 알피엠, 베놈의 경우 약 팔천오백 알피엠까지 사용하기에 마력 및 토크가 더 낮은 제스코가 베놈과 비슷한 성능을 가질 수 있는 것이죠. 그리고 제스코는 멕시코 스토리 브이 텐을 클리어하면 획득 가능하지만 베놈 F5는 핫휠 확장팩 구매 후 산뜻한 오렌지 경로를 클리어해야 획득 가능하기 때문에 확장팩이 없는 분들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면 순정 상태에서는 헤네시베놈 F5가 더 빠르지만 튜닝 시 제스코가 그 격차를 메꿀 수 있으며 제스코 차량이 튜닝 potential이 더 높고 확장팩을 구매하지 않아도 획득할 수 있으니 저라면 브라밤 비티 육십일을 사용하겠습니다.
이렇게 최고속도 최강자인 코닉세그 제스코와 헤네시베놈 F5를 비교해 보았습니다. 어차피 둘 다 레이스에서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아무거나 타시길 바랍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Dance, dance to the dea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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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nce, dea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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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nce, dance, dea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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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nce, dead, dead, dead.